여자 고등부 100m 허들 경기 결승전이 되고 있습니다. 총 6명의 선수가 이제 출전 준비를 합니다. 이제 8레인 그리고 1레인, 2레인은 비어 있고요. 오늘 김찬송, 여채빈, 이정은, 박지영, 김가은 선수가 오늘 5명의 선수가 경합을 치른 여자 고등부 100m 허들 경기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네, 3레인의 광주체육고등학교 김찬송 선수가 지금 서머스 중에서는 제일 기록이 좋아요.
네. 네.
김찬송 선수 그리고 종별 선수권대회 때 금메달을 따는 모습 보셨죠?
네.
아시아 U20 선수권대회도 우리나라 대표 선수로 참가를 했고, 그런데 이제 6레인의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지영 선수가 스피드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네. 네. 예.
자, 100m를 금메달을 땄잖아요. 1학년 때.
네. 네.
기록이 12초 23인가요?
네, 12초 23, 이제 어제 여고부 1학년부 100m 금메달리스트였죠.
네. 네, 12초 7대 기록 갖고 있던 박지영 선수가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죠.
네.
100m를 무려 뭐 0.5초나 단축하면서 어제 고등학교 1학년부 금메달을 땄는데, 박지영 선수가 이제 스피드가 좋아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허들의 기록이 단축이 되겠죠.
네. 네. 예.
김찬송 선수하고 박지영 선수의 기록 차이는 최고 기록을 보면은 0.14초 김찬송 선수가 더 빠릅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무섭게 따라오고 있는 박지영 선수를 김찬송 선수는 의식을 해야 되죠.
네.
그리고 마지막에 피니시를 앞두고 마지막 허들에서 피니시까지가 약 10m 됩니다.
예.
거기에서 많이 역전도 일어나죠.
예. 자, 3레인 광주 최고의 김찬송 선수, 그리고 4레인 서울 최고의 여채빈 선수, 5레인 광주 최고의 이정은 선수가 준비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정훈 선수, 오종 선수 맞네요.
네. 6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의 박지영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7레인 남녕고등학교의 김가은 선수가 달려가겠습니다.
네. 자, 남녕고등학교 김가은 선수는 아직 올해 시즌에 메달은 없어요.
네. 네.
자, 첫 메달에 도전하고 있는 남녕고등학교 김가은 선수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은 100m 허들 경기 여자 고등부 결승전에서 어떤 선수가 가장 빠르게 결승선을 통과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많은 경기에서 아주 재미있는 경기 펼쳐진 100m 허들 경기 여고부 경기였는데요. 출발했습니다.
자, 스타트가 김찬송 선수가 좋았고요.
네.
자, 김찬송이 빠르죠.
자, 김찬송이 가장 먼저 허들을 넘고 있습니다.
아, 네, 김찬송 선수 좋아요.
아, 김찬송 좋은데요, 오늘. 네. 자, 김찬송. 아, 김찬송 마지막 허들 넘어갔고요. 김찬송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도 가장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100m 허들 경기 여고부 결승전에서 금메달을 거머쥡니다.
네, 지난 종별 선수권대회 때, 지금 보면 박지영 선수한테 근소하게 그때 금메달을 땄는데, 열심히 연습한 것이 이제 기록으로 증명을 합니다.
네. 네. 네.
김찬송 선수 최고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종전 기록이 14초 52인데, 네, 14초 48이라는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을 하고요.
기록 단축입니다. 네.
자, 박지영 선수는 14초 73이니까 종전 기록의 본인의 기록보다도 0.07초 오늘은 뒤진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네, 박지영 선수는 은메달이었고 오늘 남녕고등학교의 김가은 선수가 동메달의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아, 그럼 김가은 선수는 올해 시즌에 첫 메달을 이렇게 획득을 합니다.
네, 또 새로운 얼굴을 저희가 또 보고 있습니다.
축하를 보냅니다. 네.
남녕고의 김가은 선수 오늘 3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 뒷발을 끌어당기는 것이 지금 박지영 선수보다 훨씬 빠릅니다.
네. 네.
자, 연습을 그동안에 지금 긴장 스타트도 아주 좋고요.
네. 아주 폭발적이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네.
출발이.
자, 다리를 뻗고 뒷다리를 빨리 당겨오죠.
네.
그러니까 다음 동작이 빨라지는데 박지영 선수는 뒷다리가 달려오는 게 김찬송 선수보다 좀 늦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꼭 체공 시간이 길어 보이죠.
예. 자, 지난 이 익산 종별대회 때보다 더 좋은 그런 기세를 보여준 김찬송 선수였습니다, 오늘.
네, 14초 48 본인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하는 김찬송 선수.
네. 예.
자, 그동안 준비를 잘했던 것이 이렇게 증명이 됩니다.
예.